이번에는 캠스캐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캠스캐너를 실행한 후에 카메라 버튼을 클릭하고 스캔하기 원하는 문서를 촬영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와 같이 모퉁이가 잡히고요. 확인을 누르면은 이렇게 보정이 되어서 파일이 됩니다. 추가로 촬영할 것이 있으면은 이와 같이 촬영을 하고 모퉁이를 이렇게 옮길 수도 있고요. 이번에는 캠스캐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캠스캐너를 실행한 후에 카메라 버튼을 클릭하고 스캔하기 원하는 문서를 촬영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와 같이 모퉁이가 잡히고요. 확인을 누르면은 이렇게 보정이 되어서 파일이 됩니다. 추가로 촬영할 것이 있으면은 이와 같이 촬영을 하고 모퉁이를 이렇게 옮길 수도 있고요. 부정확하게 촬영될 때는 이렇게 모퉁이를 끌고 이동하고 선택을 합니다. 가급적 모퉁이의 선이 선명한 구성으로 해야지, 구조를 해야지 잘 찍히고요. 불분명한 공간에다가 이렇게 만약에 촬영을 하면은 지금은 잘 잡는데 제거를 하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못 잡을 때는 모퉁이를 잡고 이렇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편집된 파일은 PDF 파일로 저장하거나 아니면은 공유하기를 통해서 이미지 혹은